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98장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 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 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누가복음 11장 29절 말씀부터 32절 말씀까지. 누가복음 11장 29절에서 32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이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로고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그 김은길 장로님 그 딸 김시온 이제 집사죠. 집사가 어제 병원에서 이제 그 수술로 이제 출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아이인데, 그런데 그 이전부터 이제 그 검사를 했는데 그 신장이 좀 이제 그 크기가 정상적인 아이들보다 좀 커 있는 그런 게 발견이 돼서 그 원인이 대부분 이제 소변으로 잘 배출이 안 돼서 신장이 그렇게 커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 수신증이라고 그렇게 한답니다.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아주 이례적인 건 아니고. 이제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태아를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출산을 해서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제 정상적인 기간보다 한 달 정도 먼저 이제 제왕절개로 수술을 한 경우인데, 그래서 지금 중환자실에서 아이가 이제 그 소변을 이렇게 왜 그렇게 잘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는지 그 검사하고 거기에 관련된 이제 조치를 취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예, 하여튼 뭐 다른 이렇게 다른 뭐 이렇게 기관들은 다 잘 정상으로 잘 이제 태어났는데 그 부분이 이제 좀 이렇게 있어서 지금 검사하고 이제 치료하고 그러는 기간이 좀 걸릴 거라 그러니까 잘 이렇게 조치가 되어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래도 뭐 우리 교회에서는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이 제일 그래도 기도하시고 그러니까 기억하시고 이렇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9절 말씀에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지금부터 2000년 전인데요. 그 시대를 가리켜서도 이 시대는 악한 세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인간의 역사가 문명적으로는 이제 발전을 많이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 시대에는 편지를 써서 이렇게 보내면 사람이 그걸 갖고 가야 되는, 가서 전달해 줘야 되는 그런 시대였는데 지금은 전자 편지가 있어서 쓰자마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도 바로 전달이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으니까 문명적으로 보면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발달이 이루어졌지만은, 그러나 그거는 이제 문명적인 차원에서 그러하고 이 시대의 선과 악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그렇게 볼 수 없는 많은 악들이 존재하잖아요. 점점 세상이 악해져가는 그런 모습들은 우리가 여기저기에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우리 인간의 그 삶, 문명 자체가 스스로를 구원해낼 수 없을 것 같죠. 그러니까 종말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면 굳이 종말이 필요 없을 거잖아요. 하나님의 그 재림과 심판이 필요 없을 터인데, 인간의 역사가 인간을 스스로 구원할 수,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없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는 인간이 만든 핵무기가 이 지구를 몇십 번이라도 파괴시킬 정도의 그런 핵무기들이 이미 이 지구에 쌓여 있고요. 그리고 또 자연 환경도 우리 스스로 이 자연 환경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 능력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 온난화라든지 여러 가지 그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지구의 환경이 지속 가능하게 <coughs> 유지, 발전은 고사하고 유지시킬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 없는 것 같아요. 결국은 시간의 문제지 이 지구의 환경 자체도 더 이상 존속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그렇게 이제 가고 있는 그런 수치들이 여기저기서 이제 보이는데 너무나 끔찍한 수치들이 아주 가깝게 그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정말 얼마 안 남았다라고 이렇게 그 수치들이 너무나 예전에는 그래도 저 멀리 있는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우리 세대 자체를 가리키는 그런 수치들로 나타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신 말씀도 하셨거든요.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정말 믿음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거기다가 말세의 징조를 여러 가지 단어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무정해진다 그랬거든요. 무정. 사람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 무정해진 사람의 모습이 가장 극대화된 것이 좀비라는 건데, 형체만 사람이지 사람의 그 어떤 것도 들어있지 않는, 그 마음이 생각이 들어있지 않는 것이 이제 좀비라고 하는 존재인데요. 사람들이 점점 더 이제 그와 같이 이제 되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말세라고 하는 말은 그 모든 것을 이제 포함하는 그런 말인데요. 결국 우리의 구원은 말세를 통한, 종말을 통한 구원이죠. 이 종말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이제 임한다 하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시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 그래도 뭐 우리는 오늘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의 주어진 시간이 얼마가 남아있든 간에 그 의미가 다 있는 것이니까요. 그 의미 최선을 다해서 또 우리 식으로 표현하면 말씀대로 살려고 남은 시간을 애를 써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가 그 시간이 끝나면 이제 하나님의 시간과 연결이 되겠죠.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과 연결이 되는 그때가 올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떻든 간에 시간이 얼마가 남았든 간에 그것을 뭐라고 탓하지 말고 원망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 남은 시간에 오히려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삶, 그것이 이제 우리 믿는 자가 살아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고 또 우리의 삶에 대한 우리의 태도일 것입니다.
하여튼 예수님께서도 이미 2000년 전에 그 시대를 향해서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우리 이 시대가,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얼마나 더 그게 심각해졌을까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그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자꾸 표적을 보이라고 했거든요. 당신이 그리스도라고는 표적을 보여라. 그것이 그들이 늘 못 믿겠다는 거죠. 당신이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표적을 보이면 우리가 믿겠다. 근데 믿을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당신이 아니라는 증거를 스스로 자백하라는 뜻이지 뭐 믿겠다는 생각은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시대에 그러하리라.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그 요나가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과 같이 인자도 이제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증거가 될 것이다. 그것이 표적이 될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표적이 나의 부활을 통해서 나타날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이죠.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솔로몬 시대에 그 남방 이디오피라는 말로 표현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여왕이 와서 솔로몬에게 지혜로운 말을 듣고 돌아가서 그와 같이 살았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솔로몬보다 더 큰 이, 자신을 가리키는 말씀이거든요. 더 큰 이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데 너희들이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 오려고도 하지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요나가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갖고 니느웨를 결국 가잖아요. 안 가려고 하다가 결국 가서 니느웨가 큰 성이라 사흘길이라 그랬어요. 니느웨를 한 바퀴 도는데 사흘이 걸린다는 거였어요. 그 도시를 한 바퀴 도는데, 그런데 사흘길을 하루만 돌죠. 하루만 마지못해서 하루길 정도만 가고, 그러면서 딱 한마디 합니다. 다른 말 아예 안 하고요. 뭐라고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냐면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하리라. 하나님께서 니느웨 가서 우리로 하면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다른 말은 다 잘라먹고 다 찾아가지도 않고 3일 길을 찾아가야 되는 사람들을 하루만 나머지 3분의 2는 잘라먹고 그리고 다른 말들을 다 생략해버리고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하리라. 요 한마디만 딱 했어요. 근데 그게 참 하나님이 하시면 뭐 그렇게 되는 일이지만 그 한마디 말에 놀랍게도 이 높은 사람들도 베옷을 입고 심지어는 왕도 베옷을 입고 더 심지어는 동물들에게까지 베옷을 입혀서 그들이 재에 앉아서 회개하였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게 배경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는 요나의 그 한 소리 때문에 그렇게 될 리는 없고요. 그 이전에 니느웨 성에 무슨 징조와 같은 무슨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들이 엄청난 두려움에 처한 그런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요나가 와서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게 기폭제가 되어갖고 이제 사람들이 확 이렇게, 우리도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들려와서 그 말씀 듣고 회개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 전에 뭔가가 하나님의 예비 동작을 다 예비 사전에 다 이렇게 만드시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아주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갖고 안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느 순간에 항복하는 거지, 뭐 이렇게 내가 문제도 없고 편안하고 뭐 내 힘으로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다 그냥 정말 마지막 순간 이렇게 되니까 그때 이제 무릎 꿇고, 일찍 무릎 꿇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인데 미련한 사람은 마지막까지 가죠. 마지막까지 가서 이제 그때서야, 그때도 무릎 꿇으면 그 사람은 구원받는 사람이고, 끝내 그때도 놓쳐버리면 이제 그 구원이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이제 니느웨 사람들이 그 요나의 말을 듣고는 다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왕도 무릎을 꿇었고 대신들도 무릎을 꿇었고 백성들도 무릎을 꿇었고 심지어는 동물들에게까지 베옷을 입혀서 금식하면서 회개를 했다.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그 한마디 말을 듣고도 그렇게 했거늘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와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너희가 하나도 움직이지 않는다. 하나도 변하지 않는다. 하나도 무릎 꿇지 않고 하나도 회개하지 않는다. 어찌하려느냐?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죠. 사실 우리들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면은 또 그 생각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기록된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떻게 그 말씀 앞에 대하고 그 말씀 앞에 반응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도 이제 생각할 그런 말씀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 남방 여왕과 같이 저 니느웨 사람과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 약한 세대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하나님 돌이키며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 저들에게 긍휼의 긍휼을, 은총의 은총을 하나님 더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 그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 주의 긍휼하심과 은총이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3일 밤 예배 가운데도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